예, 안녕하세요. 녹션입니다. 아, 이번 어, 영상에서는 <laughs> 저번에 이어서 어, 두 번 만에 끝내려고 했는데, 이게 원래 pandas의 기능도 있고 아무리 이제 제가 군더더기 없이 그냥 정말 딱 필요한 기능만 일단 먼저 필요할 때마다 제가 영상을 만들려고 딱 핵심적인 것들만 아, 생각하고 이제 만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pandas 같은 경우는 좀 기본 기능이 뭐 뺄 건 다 빼더라도 그래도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으니까요. 예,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먼저 보겠습니다. query가 디비엠에스처럼 이렇게 query를 할 수 있는데요. 예, 요 보면 앞쪽에서 이제 했었으니까 아마 좀 감은 이제 오실 거예요. 어, sepal length가 오보다 크다라고 하면 여기 보면 sepal length 아까 보셨잖아요. 그죠? sepal length에 오보다 큰 데이터들만 쫙 가지고 온 다음에 그것이 큰지 안 큰지, 그죠? 이거 크다는 결과값이 true false 값이 나오니까요. 그죠? 그렇게 나온 놈이랑 이거는 pandas에 있는 게 아니고 그냥 python 자체에 있는 겁니다. 그죠? and 연산을 하는 거고 다시 육보다 작으냐, 예, petal length가 육보다 작으냐라고 해서 이 두 개를 어, 합쳐서 and 연산을 시키면 이런 결과값이 나오죠. 그죠? 그러면 아까와 똑같습니다. df 한 다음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결국은 sepal length가 오보다 크고 그 다음에 petal length가 육보다 작은 것들만 보여줘. query가 되는 것처럼 되죠. 그래서 query는 이런 식으로 한다라고 기본 베이스는 이런 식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하면 예, 그런 데이터가 한 백칠 개 정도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좀 특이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쓰여지는 것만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그러면 이제 코드만 보셔도 아마 이해되시죠? 여기 보면 디에프 점 variety가 variety 쪽이 이게 string이잖아요. string일 때는 이렇게 바로 연산이 안 됩니다. variety 하고 어, 아, 요거일 때 설명드린 거고 variety에 이거는 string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 값, 이 안에 어, 있냐 없냐, 이 데이터가 있냐 없냐를 할 때 점하고 isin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점하고 탭을 해보면 is 해보면 in도 있고 엔에이도 있고 isnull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요 세 가지들을 쓸 수 있는데요. is unique 뭐 이런 것들도 쓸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일단 isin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isin만 써서 나머지는 한번 써보세요. 예, 코드 바- 가져가신 다음에 실제로 직접 해봐야 됩니다. 본인들이 다 해보셔야 되는 거라서 예, isin에서 setosa, setosa라는 게 들어있느냐라고 물어보고 그놈들을 보여줘. 그러면 setosa만 쭉 보여주고 setosa 데이터가 지금 어, 총 이게 영 번부터 사용해서 쭉 앞쪽에 아마 setosa일 거예요. 사십구 번 총 오십 개 데이터가 들어있네요. 백오십 개면 아마 그 꽃별로 어, 예, 오십 개, 오십 개, 오십 개 이렇게 해서 아마 백오십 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예, 이렇게 가져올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버라이어티인데 요거를 string으로 바꾼 다음에 점 str 하면 string으로 바꿉니다. string으로 바꾸고 그 안에 contains에서 니카라는 글자가 들어있는 것들을 한번 다 가져와, 이런 식으로 디비에 like 비슷하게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베로, 어, 베로니카가 있고 니카로 치면 니카, 베로니카, 세토사, 어, versicolor니까 같은 것들 없겠네요. 어쨌든 예, 이런 식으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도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 drop을 시키는데 어, drop하고 영 이렇게 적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인덱스를 가지고 어, 없앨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시죠? 클래스 제가 할 때 제가 설명드렸죠. 요렇게 한 다음에 바로 점 붙여가지고 또, 또 method를, method에 method, method 계속 붙일 수 있다 그랬죠. 이게 클래스 사용법 제가 설명할 때 설명드렸으니까 보신 분들은 아마 이해되실 거고, 이게 뭐 특별하게 낯설지 않을 겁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지? 뭐 이게 아니실 거니까. 자, 보세요. drop 영을 drop한 다음에 그 다음에 head를 가지고 와. 그래서 한번 보자. 영 번. 위에서 header니까 영 번 제가 미리 없앴죠. 그죠? 저 밑에 걸 없애면 어, 안 보이니까 그래서 그냥 일부러 header를 없앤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영 번을 없애봐 라고 했더니 이렇게 영 번이 사라졌죠. 이런 식으로 없, 하나의 줄을 없앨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drop range 해가지고 여기에 된다는 얘기는 결국은 range 하면 어떻게 돼? 이, 오 나오면 이, 삼, 사까지 나오는 거죠. 그죠? Python에서는 기본적으로 어떤 범위를 지정하면 처음에는 include, 끝에는 exclude라 그랬죠. 그래서 이 번부터 사 번까지가 사라져서 영, 일, 오 번부터 이렇게 나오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없애버릴 수도 있습니다. 예, 줄들을 인덱스 가지고 이렇게 지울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인덱스 값입니다. 그 다음에 drop해서 얘를 한번 이해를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 앞쪽에 제가 query 할 때 이런 식으로 query를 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면 query 할 때 어, 어떻게 얘네들을 특정한 query, query, query를 해서 그 조건에 맞는 놈들만 지워버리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지우면 됩니다. 잘 보시면 예, 전체적으로 보면 헷갈리는데요. 앞쪽, 안쪽부터 볼게요. 이렇게 적은 게 무슨 뜻입니까? df. sepal length가 오보다 큰 놈들만 가지고 와. 같은지 안 같은지. 그러면 이거의 결과는 뭐가 나올까요? true, false, true, false 이렇게 쫙 나오겠죠. 그 놈들의 디에프를 한 번 더 씌우면 어떻게 될까요? true, false로 쫙 한 다음에 실제 데이터에다가 얘를 매핑시켜 가지고 true인 놈들만 쫙 가지고 온다고 얘기했죠. 그럼 가지고 왔는 것에 점 index, 아까 전에 drop할 때 여기 drop한 다음에 여기에 인덱스 값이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요, 요게 인덱스고 그거는 점 index라고 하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점 index, 결국은 여기 인덱스의 값, true인 이 조건에 맞는 이 조건이 true인 놈들의 인덱스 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가지고 와졌겠죠. 인덱스 숫자들이 쫙 가지고 왔을 거잖아요. 그것을 drop해라고 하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 조건의 값들만 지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접근을 이런 식으로 바로 접근해서 이렇게 하면 지워져라고 하면 헷갈립니다. 잘 이해도 안 되고. 그래서 요 위에서부터 한 번씩 해보십시오. 해, 해서 그럼 요게 이해가 될 거고, 요렇게 지울 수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엘오씨라는 것과 아이엘오씨라는 게 있어요. 엘오씨는 뭐냐면 location인데 여기 보시면 일 콜론 이라고 하면 일과 이가 보이고요. 이게 어, NumPy에서 했던 그 NumPy 매트릭스에서 했던 제가 왜 shape하고 같다라고 얘기 드렸었잖아요. 예, 그거 관점에서 한번 보시면 돼요. 제 어쨌든 제일 오른쪽은 뭐가 되나요? 최종 벡터를 얘기합니다. 최종 벡터가 여기 보면 엘오씨라고 하면 얘는 이 위에 있는 레이블, 그죠? column의 이름과 인덱스를 가지고 뭔가를 데이터를 어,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영역만 가져오게끔 해주는 명령어가 엘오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엘오씨는 얘의 이름, 그러니까 위에 column의 이름과 인덱스를 가지고 가지고 오는 거고요. 아이엘오씨는 전부 다 인덱스가 아니고 그 위치, 이게 영 번째 위치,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얘도 영 번째, 일 번째, 이 번째, 삼 번째 이런 식으로 거기에 그 인덱스 값 가지고 정말 그, 그 매트릭스의 인덱스 값 가지고 가져올 때 아이엘오씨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엘오씨라고 해서 일, 이, 아 그러면 여기 일 적혀있는, 이 적혀있는 요 값은 그 여기에서 얘기하는 그 인덱스가 아닙니다. 요 인덱스, 인덱스의 번호입니다. 그래서 일, 이까지, 그리고 위에는 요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보면 어, sepal length부터 여기 보면 sepal length부터 sepal width까지 가져오고, 예, 이쪽은 이쪽은 어디예요? 어, shape이 얘가 아까 백오십, 오, 일, 이, 삼, 사, 오 얘까지 치면 육, 그죠? 예, 그게 되잖아요. 그죠? 그랬을 때 요게 아마 NumPy 쪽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NumPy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게 금방 이해가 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LOC. 그럼 요렇게도 적을 수 있다라는 거죠. 얘는 뭔지 한번 볼게요. 요렇게 적을 수도 있고요. LOC 한 다음에 디에프의 variety가 setosa인 놈들만 가지고 와. 근데 그 중에서 두 개의 행렬, 어, 두 개의 column 값을 가지고 와. 이렇게 해서 요 안에다 요 값도 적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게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얘도 또 true false가 나오죠. 같냐 틀리냐 true false가 쫙 나오면 true인 놈들만 쫙 끄집어져 나오고 그 뒤에 이렇게 column에 내가 원하는 column의 이름들도 넣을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엘오씨를 가지고 올 수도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시면 편하실 거고 아이엘오씨는 금방입니다. 아, 아까 한 것처럼 일,삼, 그럼 일에서 삼까지니까 삼은 사라지죠. 일, 이, 그리고 이,사, 이에서 사까지니까 영, 일, 이, 삼, 사니까 어, 어, 보면 음, petal length랑 petal width, petal length랑 petal width 이렇게 두 개가 가져와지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거의 아이엘오씨는 NumPy에 그 slicing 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어떤 특정한 영역만 딱 뽑아내는 거 NumPy에서 했었잖아요. 걔처럼 가지고 올 수 있는 게 아이엘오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equal 해가지고 여기다 데이터를 막 집어넣잖아요. 그럼 특정 요 영역에만 데이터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slicing 가능하다 인 거고, 이제 join을 한번 보겠습니다. join은 이제 항상 계속 까먹어요. <laughs> 작게 만든다는 게. 예. 자, 그러면 어, join 같은 경우는 볼게요. join은 우리가 데이터베이스에서 알고 있던 그 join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디비를 조금 아셔야 되는 부분이 여기 용어가 그게 나와서 그래요. 그럼 조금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해볼게요. 지금 테이블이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할게요. 피디 dataframe에서 여기 보면 dictionary 형식으로 제가 dataframe을 만들었죠. 데이터가 일, 이, 삼, 사, 오, 육에 여기 보면 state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간다. 그래서 custom 아이디 state 해서 custom 아이디가 일 번 customer, 그러니까 고객이죠. 일 번 고객은 서울에 살고 이 번은 캘리포니아에 살고 삼 번은 베이징에 살고 뭐 이런 식으로 쭉 데이터가 하나 있다고 칠게요. 이런 테이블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테이블은 custom 아이디, 요 아이디와 요 아이디는 같은 겁니다. 그랬을 때 얘는 transaction이죠. 그러니까 거래, 거래량이 뭐, 뭐 거래한 거래 내역 뭐 이 정도가 될 거고, 거래 내역을 봤을 때 예, 거래 내역을 봤을 때 일 번 고객이 오븐을 샀고 삼 번 고객은 두 개의 물건을 샀네요. 그죠? 텔레비전이랑 스푼 두 개를 샀네요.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고객 거래가 있을 때 얘네들 두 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보고 싶을 수 있죠. 아, 그래? 그러면 이 전체 고객들별로 어떤, 어떤 제품을 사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쭉 보고 싶다. 자, 이럴 때 join이, 이거, 이게 join이잖아요. join이 가능한데, natural join이 있죠. Natural join은 두 개가 그냥 무조건 다 갖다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있는 데이터는 그냥 다 갖다 붙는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어, 보시면, 근데 여기서 이, 그러니까 그거를 outer join, inner, 어, inner join 내지는 outer join이라고 얘기를 하고 또는 뭐 natural join이라고도 얘기합니다. 그, 어, 그 다음에 full outer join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full outer join이면 어, 일반적인 outer join이랑 full outer join이 뭐가 틀린지를 한번 봐보세요. 여기서 그냥 한번 이걸 디비를 아시는 분은 예, 이거 다 된다라는 거 아시면 되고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보세요. 여기에 방법은 간단합니다. 피디 점 merge라는 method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merge라는 method를 사용을 하시고 거기에 내가 두 개 join을 걸고 싶은 두 개의 dataframe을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customer라는 이 customer라는 데이터랑 dataframe이랑 transaction이라는 dataframe을 집어넣고 두 개를 join을 걸 텐데 on 해가지고 이게 query의 on하고 같은 겁니다. on 한 다음에 merge 한, 하는데 custom 아이디 필드를 기준으로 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custom 아이디 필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같은 일, 일이면 이게 두 개가 merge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면 여기서 이를 찾아봤는데 없죠? 그러면 안 나옵니다. Natural join은 없으면 안 나옵니다. 있으면 있는 대로 다 보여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일 번은 서울이고 오븐을 샀고 삼 번은 베이징이었잖아요. 삼 번은 베이징이었는데 이 삼 번 고객은 텔레비전도 샀고 스푼도 샀죠. 그래서 삼 번은 베이징이고 텔레비전과 스푼을 샀다. 그래서 이 두 줄이 같이 나오는 겁니다. join이 걸려서. 자, 이게 inner join, 일반적인 inner join. 근데 이 번은 없죠. 이 번은 이 번 고객은 캘리포니아 사는 이 고객은 물건을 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 어, 일반적인 natural join에서는 안 나옵니다. 그러면 full natural join, 그러니까 full outer join. 일반적으로 full natural join이라는 말은 잘 안 들어봤는데요. 어, full outer join이라는 거를 걸게 되면 full natural join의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full outer join을 걸면 여기 보시면 방법은 다 똑같고요. merge 한 다음에 내가 join하고 싶은 두 테이블, 두 dataframe 집어넣고요. on 뭐를 기준으로 할 거냐? 예, custom 아이디가 같으면 두 개를 붙여. 뭐 이런 뜻인 거고 how outer join이다. 그죠? 얘는 inner join이고 얘는 outer join이다. 예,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Outer join은 full outer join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sort, 이거는 이 뒤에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그렇게 한 결과 중에 customer 아이디를 기준으로 해서 sorting해서 보 자라는 얘기인 거니까요. 어쨌든 얘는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내용이고 어쨌든 이렇게 하면 아까랑 좀 틀려요. 보시면 일 번, 이 번 고객이 product가 none이라고 떠가지고 뜨죠. 그러니까 이 번 고객은 산 물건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보면 육 번 고객도 지금 산 물건이 없어요. 그래서 위에서 있던 이 번 고객과 육 번 고객의 데이터가 나타납니다. 요게 outer join, 기본적인 outer join. 그리고 outer join인데 이런 식으로 full outer join이라는 거는 양쪽을 다 보고 양쪽 데이터들, 여기 양쪽이라고 하는 것은 이쪽과 이쪽과 이쪽을 다 얘기하는 겁니다. 두 쪽을 보고 join을 걸 수 있는 거는 다 찾아가지고 join을 걸어주는 겁니다. 그게 full outer join이고 이제 left outer join이랑 right outer join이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두 개를 이렇게 join을 걸긴 걸, 거는데 기준이 어디가 되느냐면 left 쪽이 되느냐 right 쪽이 되느냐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일반적으로는 그냥 left join만 쓰면 돼요. 왜냐하면 두 개를 이렇게 걸어놓고 얘를 left join 하면 뭐가 기준이 되나요? Customer 테이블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Customer dataframe이 기준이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right outer join을 하면요. Transaction dataframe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기준이 된다는 건 아마 지금 보시면 알 거고요. 그런데 얘를 순서를 바꾸면 되잖아요. Transaction을 여기 적고 customer를 여기다 적으면 적은 다음에 left outer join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 상태의 right outer join이랑 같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right outer join은 잘 쓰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뭐 된다인 거니까요. 보시면 merge 한 다음에 customer랑 transaction을 하는데 어, customer 아이디를 기준으로 해주고 방법은 left outer join을 해달라고 해서 그냥 left라고만 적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가 되느냐면 customer가 기준이 됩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customer에는 일, 이, 삼, 오, 육, 삼, 오, 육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면 customer에 있는 일, 이, 삼, 오, 육은 반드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일, 이, 삼 하고 여기 어, full이고 left outer 일, 이, 삼, 오, 육 그죠? 다 나오고 이 사람들이 혹시나 join 걸었는, 걸었을 때 데이터가 없다 하더라도 none으로 나옵니다. 얘를 가지고 나오는 게 이게 left 이쪽이 기준이고 얘랑 그럼 right랑 한번 볼게요. 아, left를 한 다음에 이거는 left join을 건 다음에 여기 보시면 is 엔에이라고 돼 있죠. null인 놈들만 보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join이 안 걸린 데이터가 없는 놈들만 보자. 이렇게 데이터를 뽑는 이유는 뭘까요? 이 경우에는 이렇게 나온 두 사람은 예, 물건을 산 사람 한 번도 산 적이 없다. 회원 가입만 하고 어, 우리 고객으로 뭐, 뭐 물건을 우리 쪽에서 사간 사람이 없는 사람만 다 보고 싶을 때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 방법은 이렇게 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고요. Right outer join을 볼게요. Right outer join은 transaction을 기준으로 본다는 겁니다. Transaction 한번 보시면 transaction에서는 여기 보시면 transaction에서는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보시면 어 아까 여기 없던 사 번 고객이 여기에 있어요. 그죠? 사 번 고객이 있는데 보시면 right outer join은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에는 육 번 고객도 있잖아요. 육 번 고객은 보면 육 번 고객도 있고 한데 여기 보시면 음, transaction 테이블에는 육 번 고객 데이터가 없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transaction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여기에서는 뭐 어디가 transaction은 무조건 다 있어야 돼요. 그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none이라는 것이 나올 수가 없어요. 오른쪽은 right 쪽에는. 그런데 left 쪽에는 얘를 기준으로 무조건 다 갖다 붙이다 보니까 데이터가 만약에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쪽에 none이 생기겠죠. 여기는 보시면 left outer join이라 그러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left 쪽에서는 none이 나올 수가 없어요. 무조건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만 다 있는 거를 다 갖다 붙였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오른쪽에 product에는 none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얘도 null 가지고 할 수 있다. 그래서 join은 아주 쉽습니다. 그냥 어, D, 어, 피디에 merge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떤 column을 가지고 기준으로 join 걸 거냐 해서 right냐, left냐, 뭐 full이냐, natural이냐, 예, 그거만 적어주시면 쭉 join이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처럼 어떤 테이블 두 개를 놓고 join을 건 다음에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또 그 만들어낸 데이터 뒤에 뭔가 또 내가 학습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또 추가적인 어, 엑스트라 데이터도 이렇게 쭉 다 집어넣은 다음에 뭐 이걸 가지고 학습을 시키고, 예, 위쪽에서 썼는데 load data가 있으면 save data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최초에 제가 앞쪽에서 설명 안 드렸는데 read 씨에스브이가 있으면 save 씨에스브이도 있어요. 점 해가지고 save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를 씨에스브이로 저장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다운받으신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서 어, 예를 들면 예, 한번 해볼까요? 예, 저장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df 점 write df write면 얘죠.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새로 만들어져 있는 어, dataframe이잖아요. 그죠? 점 한 다음에 to 이렇게 해보면 여기도 보면 씨에스브이가 씨에스브이가 있죠. to 씨에스브이 한 다음에 뭐 할까요? 어, df write 점 csv 예, 이렇게 해서 저장 이렇게 하면 여기 보면 여기 보면 df write 점 씨에스브이가 있고 merge된 이 데이터가 씨에스브이로 저장이 되죠. 예, 이런 식으로 저장도 어, 할 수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예, 전체적으로 예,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가장 기본적으로 그럼 이 정도면 아마 pandas가 뭐 하는 거고 pandas로 할 수 있는 일, pandas의 기본적인 이렇게 method들, 예, 기능들이죠. 기능들은 아, 이해가 아마 다 되셨을 거고 요 정도에서 이제 이후에 이제 계속 사용하면서 더 필요한 기능들은 그때그때 따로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